안녕하세요. 지혜수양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삶이 힘들고 지쳐가실 때 부처님의 따뜻한 지혜를 함께 나눠봅시다. 불행은 생각이 너무 많아서 오게 되는 법입니다. 생각을 줄이세요. 타인에 대한 미움은 내 자신의 강함의 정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타인에 대한 미움을 과감히 버리시고 나의 마음을 강하게 단련하세요. 행복은 감사하는 마음에서 시작되고 건강은 여러분 자신에게 달려 있답니다. 작은 것에 만족하시는 분이 사실 가장 큰 부자라는 사실 잊지 말아주세요. 과거는 내려놓으시고 남과 비교하지 않으셔도 돼요. 각자 제각각 빛나는 시간이 있으니까요. 과거의 허물은 내려놓고 마음의 폭풍은 자신을 진정시키며 지나가게 하세요. 화는 마치 독약처럼 해로우니 행복은 그 자체가 길임을 느껴보세요. 남과 경쟁하면 작은 기쁨을 잃을 수 있어요. 우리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랍니다. 세상이 혼란스러운 건 물건을 사랑하고 사람을 이용하기 때문이에요. 남을 흉내내면 낙제가 될 수 있으니 자기 길을 가봅시다. 삶엔 고통이 있지만 타인이 어떻게 생각하든 신경 쓰지 않으면 더 행복해지실 거예요. 내일을 낙관적인 마음으로 시작하고 하루를 용서로 마무리하시면 좋겠어요. 행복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답니다. 여러분은 우주의 소중한 자녀예요. 고통이 여러분을 붙잡는 게 아니라 우리가 고통을 붙잡고 있는 거랍니다. 누구도 우리를 구원할 수 없으니 스스로 제 길을 걸어가시고 의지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힘든 일이 와도 너무 걱정하지 말고 순리대로 살며 내려놓으세요. 교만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언행은 조심하시고 향락이나 고행 같은 극단은 피하며 인내로 기도해 보세요. 마음이 선하면 세상도 맑아지고 현재를 충실히 사는 게 중요해요. 욕망은 괴로움만 주니 믿는 건 철저히 검증한 뒤 자족하시는 게 좋습니다.
깨끗한 마음이 진정한 보배이고 덕행을 쌓아 해탈의 길로 가보세요. 악은 고통을 낳으니 용서로 원한을 풀고 욕심을 버리시면 좋겠습니다. 자비심을 일으키시고 만물은 무상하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스스로를 등불 삼아 우주의 실체를 보시고 진리를 따르세요. 남과 비교하지 말고 자신에게 영감을 주는 삶을 살아가세요. 마음을 바꾸시면 행복이 오고 진심으로 베풀어 보세요. 생각을 줄이고 용서하며 지혜롭게 사는 게 좋습니다. 과거에서 교훈을 얻고 미래는 걱정 말고 현재에 충실하세요. 타인의 평가에 신경 쓰지 말고 자기 길을 걸어가세요. 마음을 다스리면 폭풍도 지나가고 평화를 얻으실 거예요. 욕심은 고통을 부르지만 자비로 초월하실 수 있습니다. 선한 열매는 인내로 맺히니 악은 피하며 살아가세요. 모든 것은 무상하니 변화에 저항하지 말아주세요. 진실을 등불 삼아 게으름 없이 정진하시면 좋겠습니다. 스스로를 존중하고 가까운 분께 진심 어린 정을 베풀어 보세요. 기대와 판단을 버리고 순리에 맡기시는 게 좋습니다. 계획은 숨기고 행동으로 결과를 보여주세요. 착한 말은 자비에서 나오니 남의 허물은 부드럽게 다뤄주세요. 행복을 나누면 배가 되고 인생은 헤어짐의 연속이 운명임을 인정하세요. 감정은 잠시 머물다 가니 그냥 흘려보내세요. 습관이 차이를 만들고 그 차이가 미래를 만듭니다. 교만은 성공도 망칠 수 있으니 겸손을 잃지 마세요. 마음은 물처럼 고요하면 투명해지고 진리가 보입니다. 과거의 속박을 벗고 집착을 내려놓아 보세요. 번뇌를 멈추는 건 신념과 지혜, 분노는 장애가 될 뿐입니다. 모르는 척 아는 것이 진정한 알, 타인에게 잘난 척 하지 마세요. 작은 것에 만족하고 큰 것을 탐하지 마세요. 선악의 열매는 행동에서 오게 되니 행동을 조심하시고 원망은 버리세요.
인간은 생로병사를 피할 수 없으니 마음을 비우세요. 몸은 흙으로 돌아가니 덕을 쌓아주세요. 해와 달처럼 각자는 각자대로 빛나고 타인의 평가는 무시하세요. 현실은 마음에서 나오니 생각을 바꾸면 행복해져요. 존귀한 나를 사랑하고 진심으로 나에게 베풀어 보세요. 생각을 줄이고 타인을 용서하며 지혜롭게 행동하세요. 과거는 교훈을 얻고 현재는 충실히 살며 미래는 미리 걱정 말아주세요. 타인에 대해 신경을 덜 쓰고 자기만의 평화를 지켜보세요. 마음이 선하면 세상이 맑아지니 자비를 실천해 보세요. 욕망을 버리고 덕행으로 해탈의 길 열어보세요. 스스로 등불을 삼아 진리를 따라보세요. 타인과 비교하지 말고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세요. 행동으로 증명하고 변화에 순응하세요. 착한 마음으로 하늘을 움직이고 행복을 나눠보세요. 감정은 흘려보내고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생각하세요. 인내로 기도하고 선한 열매를 맺으세요. 무상한 세상에서 자비와 겸손을 지켜주세요. 마음을 다스려 평화를 얻고 욕심을 초월하세요. 진리를 탐구하며 깨끗한 마음으로 사세요. 악을 피하고 용서로 원한을 끊으세요. 현재를 살고 미래는 미래에게 내맡기세요. 자비로 타인을 돕고 고통에서 벗어나세요. 스스로 구원하고 순리에 따라 살아가세요. 마음의 평화로 인생을 빛내시고 지혜와 사랑으로 아름답게 마무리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등불이 되어드리고 싶은 지혜수양이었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